아무렇지 않게 너 평소와 같은 말투로 오늘 밤에 만나자 준비하고 널 만나러 갔어. 장미꽃을 손에 꼭 들고서 집 앞에서 널 기다렸어. 좋아할 너를 생각하면서 너는 말을 헤어지자고 그 말 하러 나온 거라고. 순간 난 얼어버렸어. 이제는 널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대. 밤에 통화도 못한대. 너 그래도 괜찮니? 널 잊고 행복하길 바란대. 우, 네 사랑은 여기까지래요. 먹먹하게 돌아오던 그 밤은 제일 추운 여름밤이었어. 차가워진 우리 사이처럼 집에 돌아와 침대에 누워서 탁자 위 사진을 보았어. 우리 참 좋았었는데 이제는 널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대. 밤에 통화도 못한대. 너 그래도 괜찮니? 널 잊고 행복하길 바란대. 우, 네 사랑은 여기까지래요.
헤어진 그날 밤 너는 유난히도 예뻤어. 그 모습을 기억할게. 이제는 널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대. 밤에 통화도 못한대. 넌 그래도 괜찮니? 널 잊고 행복하길 바란대. 우후후, 내 사랑은 여기까지래요. 내 사랑은 아직.
무슨 말을 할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고개를 떨구는 너, 그런 날 바라보는 너, 그 어색한 침묵. 널 사랑하지 않아. 너도 알고 있겠지만 눈물 흘리는 너의 모습에도 내 마음 아프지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미안하다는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
그냥 그게 전부야. 이게 내 진심인 거야. 널 사랑하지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너도 알고 있겠지만 눈물 흘리는 너의 모습에도 내 마음 아프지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미안하다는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
그냥 그게 전부야. 이게 내 진심인 거야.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미안하다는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
그냥 그게 전부야. 이게 내 진심인 거야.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What time does your cleaning woman arrive in the morning?
About 9.
Gives you exactly 12 hours. Leave me to sort this out. You Lose yourself.
What is if you lose yourself? Stay true to yourself or your soul to sell. I spit it sick and make a spliff and I got a fresh great tonight's gonna be great, yeah. Diamonds, 난 피고 있지 비싼 diamonds. Ain't nobody ruler than me. 누가 내한테 댐비 no 그다면 다음 장은 DJ 다음조차 아무도 없다는 yeah. Diamonds, 난 피고 있지 비싼 diamonds. 15만원만 수로 간지로 태우는 diamonds, diamonds. 난 필요 없지 사치 diamonds. 트랙시도 내가 입음 남다름 출신 배경 다름 공부 짐승의 발음 I was at the bottom 술집 공연부터 다른 무대에서 페스티벌까지 난 멈춤없이 run 그런 물배 모터를 달았지 I run with diamonds. 손목과 목에 수갑 다른 광대 모습 웃겨 다른 똑같음을 제쳐 발음 diamonds. 난 우리 엄마의 값진 diamonds diamonds. No, I don't need a fucking diamonds. 이거를 태울 땐 생각을 아주 많이 해. Inhale.
Look over there, it's heaven.
이거를 태울 땐 더욱 지시를 많이 해. Exhale.
Look over there, 보인다 결승.
이거를 태울 땐 시간은 너 내와 달리해. Inhale.
이런 곡들을 I made 'em.
이거를 태울 땐 더욱 지식을 갈망해. Exhale.
Now I gotta go get 'em.
Diamonds taught me 실패 성공의 어머니 실수의 언저리 교육을 버젓이 앉아 나를 응시하지 지그시 These diamonds. 그래 배울 게 많다면 좋지 시련 따위 아무것도 아니야. 다만 change I'm a rain 고추장은 너를 절대 못 높이지 I got that crystal in my head and in my system. 비록 365일 빡빡이의 귓가 떨어져도 거기 있어 내 crystal wisdom. 스스로를 다스리기 정신 meditation. 이젠 그걸 또 끼워 팔아보기 재밌어. 그럴 수 있겠다 웃어 넘겨 만사 태평. 왜 뭐하냐 시간과 기운 헛소리다 반사 우물 안쪽 만바 악순한다 반사. Diamonds You already knew all about it. 너 원래 이런 걸 너가 제일 잘 알지. 이거를 태울 땐 생각을 아주 많이 해. Inhale.
Look over there, it's heaven.
이거를 태울 땐 더욱 지식을 갈망해. Exhale.
Look over there, 보인다 결승.
이거를 태울 땐 시간은 너 내와 달리해. Inhale.
이런 곡들을 I made 'em.
이거를 태울 땐 더욱 지식을 갈망해. Exhale.
Now I gotta go get 'em.
거울 좀 거울 바보 상자에 담아버려 너의 사상. 이제 너는 속이 텅 빈 사람. 아직도 부족함이 많아 부조리한 나라. 그러니 끊임없이 유행으로 치장하고 있잖아. 뭐가 옳고 그름 그런 뭐가 좋은 그릇이고 저질러 왜 재고 있냐. 도덕성 함유량 연락 Looking for Buddha, Gandhi, Jesus, Rio, Sinners. 나도 미쳐. Diamonds call me Sosa bitch. I'm cheap keeping on top of this motherfucking toilet society. I'm dropping knowledge. Diamonds making me feel almighty. Don't mind me if I go ape shit I'm wilding. Nobody stopping me. Diamonds 나는 PG Daily Diamonds. 너가 날 이기기는 그건 무슨 개소리지. Diamonds 너도 need the world. I'm got the diamond throne. I'm still faking for some diamonds.
비싼 diamonds. Ain't nobody realer than me. 누가 내한테 덤비 no 그 다음을 다음 장을 BJ 다음조차 아무도 없다는 diamonds. 난 피고 있지 비싼 diamonds. Ain't nobody realer than me. 누가 내한테 덤비 no 그 다음을 다음 장을 BJ 다음 주자.
변할게 잘할게 셀 수 없이 많았던 반성 그리고 또 속는 끝까지 놓지 못하는 너잖아. 아니 나지 맞아 맞아. I'm trying to get away from you. 알아 알아 실패야 이번 이별도. 술에 취하면 날 계속 찾고 그럼에도 차단하지 않고 반복되는 상황 우리에게 사랑이 남아있을까. Addicted love, addicted love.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Addicted 넌 외면해줘. Yeah. 미안해 사랑해 진부한 그 마지막에 눈물까지 흘리며 끝까지 놓지 못하는 나잖아. 바보같이. 맞아 맞아. I'm trying to run away from you. 알아 알아 이번 이별도 I give up. 술에 취하면 날 계속 찾고 그럼에도 차단하지 않고 반복되는 상황 우리에게 사랑이 남아있을까. Addicted love, addicted love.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Addicted 넌 외면해줘. Yeah. 불 꺼진 방 오늘도 나는 또 울고 도대체 뭐가 아쉬운 건지 다시 또 돌아가 너에게. 어딘지 단지 넌 알고 싶을 뿐이야. 답답해 울제 서로를 탓하는 매일. Oh. 술에 취하면 날 계속 찾고 그럼에도 차단하지 않고 반복되는 상황, 우리에게 사랑이 남아있을까? Addicted love, addicted love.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Addicted no, 넌 내 제한. Yeah.
저 별을 가져다 너의 두 손에 선물하고 싶어. 내 모든 걸 다 담아서 전해주고파. Sometimes I cry 널 잃을까. Sometimes I feel 내 품에 잠들어 있는 너. I promise you 첫눈이 오는 날에 I promise you 너와 함께 두 손을 마주 잡고 그날을 걸리며 외쳐 I love you. 잡은 두 손은 흐르는 세월 모르길. 그 자리 네 온기 하나하나 담아두고 싶은 걸. 내 맘이 그래 오래도록 널 잃을까. 살며시 눈 감아주는 너.
No, promise you, baby. 너와 함께 두 손을 마주 잡고 그날을 그리며 외쳐 I love you. 잡은 두 손은 흐르는 세월 모르게 첫눈이 오는 날엔 I promise you 너와 함께 두 손을 마주 잡고 그날을 그리며 외쳐 I love you. 잡은 두 손은 흐르는 세월 모르게.